기존에는 126조 정도를 한 5년 전에 처음 SK하이닉스 발표가 날 때 2019년 3월에 이제 확정 발표가 됐는데요. 그 이후로 토지 보상 등등 아주 지난한 과정들을 겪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11월 초에 촬영한 영상인데 지금 이곳은 공사가 어마어마하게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잘 모르세요. 이 위치가 어디냐면 지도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제가 서울도 일자리와 어떤 정보 그리고 사람이 몰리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외곽 쪽으로 계속 팽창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, 물론 이 SK하이닉스가 만들어지는 이곳에 이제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하는 서울 세종고속도로가 만들어지면서 서울 접근성이 이 동부 동남권에 있었던 용인시 처인구와 안성 일대가 서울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고, 또한 이곳에 이렇게 일자리가 생김으로 인해서 지금 보시면 이 주변에 지금 개발된 곳들이라고는 전부 다 골프장 부지들밖에 보이지 않는 이곳에 이렇게 126만 평의 반도체 생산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조업이 부흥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제조업인 반도체 공장이 이곳에 SK하이닉스가 다기를 짓습니다. 이 위에 협력업체 부지 그리고 이주자 택지라든지 준주거 지역들, 상업지역들이 일부 들어오게 되고요. 그리고 이 서울세종고속도로를 중심으로 왼쪽 편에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동남사 삼성반도체가 들어오게 되고 위쪽으로는 벌써 신도시 부지가 계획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를 이제 비교하다 보면 결국 삽을 뜬 곳은 어디냐? 바로 이 용인 SK하이닉스 인근입니다.